청와대 경호실 관례를 만드세요. 현행범 범죄 은닉죄 해당되는 거 아닙니까? 특수본, 국가수사본부, 공수처, 이건 범죄 은닉죄예요. 정상적일 때는 우리 대한민국의 어, 안보가 제일이기 때문에 어, 옛날 청와대로 치면 국가 비밀이 많잖아요. 근데 이번에 천공인가요? 그놈부터 잡아들여야 돼요. 윤 대통령 되기 전부터 손바닥에 왕자 쓰라 그러고 국방부 장악하고 어, 한남동 외교부 장관 그 공간을 다 뺏어버리고, 한남동 그 공간이 얼마나 중요한 데인지 모르십니까? 거기는 얼마나 중요한 데인지 육군, 해병대, 공군 요렇게 근무를 해요. 그리고 그가 별이 스물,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. 스무 개가 넘어요. 스무 개가. 그렇게 중요한 자리를 어? 처음부터 의심스러운 거예요. 의심스러워. 이건 고정간첩들이 하는 행위예요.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고. 똑바로 하세요. 똑바로.